깨어있습니다. 가볼게요. 먼저 깨어나겠습니다. 이제 들은 얘기도 다 내려놓으시고 모른다 하시고 그대로 깨어 계십시오. 깨어서 존재하십시오. 모릅니다. 방금 들은 얘기도 지금은 모릅니다. 오직 깨어서 존재할 뿐입니다. 나와 남 구분도 없습니다. 오직 나로, 타자가 없는 나로 존재하십시오. 생각, 감정, 오감을 내려놓으시고 그대로 깨어서 존재하시기 바랍니다. 나라는 존재감이 여러분의 근원 상태입니다. 타자는 없습니다. 그냥 나, I am. 기독교에서 I am 그러죠. 나라는 존재가. 대상을 세우지 않는 나, 나다 남이다 구분하지 않는 나, 오직 나로만 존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상태가 여러분의 근원 상태입니다. 깨어서 존재하십시오. 들고 있던 생각도 내려놓으시고 감정의 변화도 다 지나갔습니다. 일주일간 시달렸다 하더라도 이미 다 지나간 감정이고 무상한 세계에서 이미 다 감정도 변해 있습니다. 이 순간만큼 내려놓으시고 그냥 존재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상계는 무상고 무아입니다.
나라는 것도 다 변해갖고 이미 생각도 변했고 감정도 변했고 보고 듣고 한 바도 변해 있습니다. 나라고 내세울 게 에고의 세계에서는 없습니다. 이미 변해버렸기 때문에. 안 변하는 자리를 만나십시오. 그러려면 변화의 세계를 내려놔야 안 변하는 세계가 드러납니다. 그 모든 거에 핵이 되는 나라는 존재감에 머무시길 바랍니다. 생각을 내려놓고 나로 존재하시고, 감정 변화를 내려놓고 나로 존재하시고, 보고 듣고 하는 행위를 그치고 나로 존재해 보시면은 내가 모든 거의 핵이고 근본자리구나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에고를 떼버린 상태, 에고를 무시하고 내려놓은 상태, 그 상태에서 본연의 참나가 드러나게 됩니다. 네, 늦게 오신 분들도 지금은 깨어있음 시간이니까 그대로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네, 인사 남겨놓으시고 이따 읽어드릴게요. 끝나고. 동일하게 모른다 하시고 깨어나십시오. 나로 존재하시고 어떤 에고의 변화에도 끌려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깨어 계시면 텅 빈 자리가 느껴지실 겁니다. 에고성은 없습니다. 텅 비었습니다. 그렇지만 의식은 명료합니다. 텅 빈 각성, 그 자리가 참나입니다. 각성되어 있지만 밖으로 뻗어나가진 않습니다. 그냥 존재할 뿐입니다. 생각을 덧대거나 감정을 덧대거나 오감을 덧대지 않습니다. 그 자리는 현상계에 진입한 이후의 얘기고 현상계 너머기 때문에 절대계에서는 그런 변화가 없습니다. 오직 존재감으로 깨어있을 뿐입니다.
그렇게 에고를 내려놓고 깨어서 존재하십시오. 그 상태에서 몸에 대해 편안하다 해주십시오. 몸한테 편안하다 이렇게 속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막혔던 경락이 뚫리고 기혈의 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겁니다. 어깨에 힘이 들어가시면 어깨에 힘 좀 빼시고요. 현대인들은 하루 종일 컴퓨터를 만지고 정신적으로 노동을 하다 보니까 어깨가 뭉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깨 힘 빼시고 편안하게 온몸에 편안하다 이렇게 속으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깨어서 그렇게 내 안에 참나를 만나고 아버지를 만나고 내 근원과 합일되는 게 내 아버지에 대한, 본원적인 아버지에 대한 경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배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깨어서 그 자리와 합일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편안하게 깨어 계시기 바랍니다. 네, 늦게 오신 분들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인사 남겨놓으시고 그대로 깨어나십시오. 이따 끝나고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깨어있음 시간입니다.